안녕하세요, 이상엽입니다. 오늘은 약간 영상의 분위기가 다르죠? 제가 근래 한동안 너무 이제 수학 이론 영상들 위주로 올렸었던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. 그러니까 너무 분위기가 좀 무겁다? 분명 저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목적이 수학의 대중화인데 그 대중수학 채널이라기보다는 조금 마니악하게 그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약간 오늘만큼은 좀 가벼운 소재로 영상을 찍어보고자 소재를 좀 검색을 해보는 와중에 다른 이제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이랑 BJ 분들께서 이 이상형 월드컵을 가지고 되게 재밌게 영상을 찍으신 것들을 봤어요. 밥 먹으면서 봤는데 되게 밥 먹으면서 멍 때리면서 보기 되게 좋은 <laughs> 소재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 이상형 월드컵 사이트에서 한번 혹시나 해서 수학을 검색해 봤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있는 거예요. 어떤 다른 분께서 수학자 이상형 월드컵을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. 아마도 이 사이트에서 수학을 검색한 사람도 거의 없을 텐데 <laughs> 수학자 이상형 월드컵은 아마 최초가 아닐까 싶어요. <laughs> 제 이 채널에 좀 어울리는 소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아, 이거다 싶어가지고 바로 부랴부랴 영상 촬영 준비를 하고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그렇잖아요. 사실 수학자를 한번 대봐라 라고 하면 제가 학원들에게 출강할 때도 학생들한테 물어보면 채 다섯 손가락을 잘 못 넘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찍는 영상이 그냥 재밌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이면서도 동시에 또 아, 이런 수학자들도 있구나 라고 하면서 많은 상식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고, 그래서 들어왔는데 이게 이상형 월드컵이 보통 뭐 256강 많으면 이렇게 되는데 이 수학자 이상형 월드컵은 32강이 최고예요. <laughs> 그래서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야, 수학자가 얼마나 많은데 32강이 최고라니 한편으로는 좀 안타깝기도 하지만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과연 누가 매치가 될까요? 응? 아, 이 인터넷 연결이 갑자기 원활치 않아가지고 다시 들어왔습니다. 네, 들어보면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. 수학자 월드컵. 시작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32강으로 해보도록 하죠. 과연 와, 이렇게 붙네요. 신기하네. <laughs> 되게 인지도가 하필이면은 적은 분들일 것 같은데 왼쪽 분은 소피 제르맹. 그러니까 과거 수학이 어떻게 보면은 남자들의 산유물이었다라는 그런 분위기가 되게 많으니까 과거에는 여성이 좀 아무래도 차별을 받던 시기였다 보니까, 근데 그 와중에서 당당하게 그 많은 기라성 같은 수학자들과 어깨를 견주었던 여성 수학자이십니다. 과학 아카데미에서 최초의 여성 수상자이시기도 합니다.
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여성이기 때문에 뭔가 특혜를 받았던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소피 제르맹 같은 경우는 가우스도 그 당시 이제 대수학자, 그냥 수학자 중에 수학자 넘버원이죠. 가우스도 되게 인정했던 수학자예요. 근데 가우스는 이 제르맹이 여자인 줄 몰랐어요. 그러니까 제르맹이 자신의 그 여성이라는 것을 숨기고 르블랑이라고 하는 가명을 갖고 활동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가우스는 르블랑이라고 알고 있었고 남자인 줄 알았어요. 그러고서 이제 많이 서신을 주고받으면서 이 사람 되게 훌륭하다. 특히 이제 정수론에도 많은 업적을 남기신 분이신데 그래서 나중에 여성 수학자라는 걸 알게 된 거죠. 그러니까 이분은 정말 철저하게 실력으로 인정을 받으신 여성 수학자이십니다. 페르마의 마지막 정리가 그 증명되는 데 있어서도 이렇게 크게 공헌을 하신 분이시죠. 미분기하학에도 업적을 남기셨고요. 드람 같은 경우는 이게 수학을 좀 많이 하신 분들이 아실 분 같은데 드람 cohomology를 최초로 정의하신 분이시죠. 미분이상 기하, 미분이상 수학의 영역에서 업적을 남기신 분이신데 저는 이 둘 중에 뽑으라면 제르맹을 뽑겠습니다. 그 시대 분위기를 이겨내고 당당하게 대수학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었던 여성 수학자였다. 이야. <laughs> 아, 대주눈이 너무 안 좋네요. 에미네터도 여성 수학자입니다. 에미네터는 힐베르트랑 같은 시대의 분이신데, 다비트 힐베르트랑 힐베르트가 되게 지지를 하셨던 그런 수학자시고요. 이 에미네터의 아버지도 유명한 수학자였어요. 막스 네터라고. 이 에미네터는 그리고 네터 정리로 유명합니다. 네터 정리는 사실 물리학 범주에서의 정리인데, 이제 수학이라고 친다면 네터가 추상대 수학 분야에 활론에 많은 업적들을 남기셨다? 근데 오른쪽 분은, 이분은 뭐 수학자들의 스승님과 같은 분이시죠. 오일러는 수식어가 아까운 분, <laughs> 뭐 설명이 필요할까 싶겠지만 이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오일러 님께서는 두 눈이 두 눈을 정말 실제로 실명하셨고, 그 두 눈을 실명한 후에도 수학 연구를 계속하셨던 분이십니다. 그리고 두 눈이 시력을 다 잃고 나서도 시력이 있었을 때보다 못지않게 많은 연구 업적을 남기셨고, 수학 역사상 가장 많은 수학 저작을 남기신 분이십니다. 그래서 이 분께서 돌아가시고 나서도, 오일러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사후로도 50년, 무려 50년의 세월간 계속 풀리지 않은 이분의 그 논문들이 계속 실려 나왔어요. 사후 50년간이 그 학술지가 이 오일러의 논문이 계속 나오더라. 대단하신 분이시고, 뭐 이분의 업적에 대해서 제가 <laughs> 뭐 미적분학, 뭐 정수론, 뭐 해석학, 위상수학, 뭐 이렇게 현대 수학의 그냥 틀을 다지신 분이라고 보시면 돼요. 분명 에미 네터도 훌륭하신 분이셨지만 당연히 오일러겠다. 그래서 오일러를 뽑겠습니다. 야야, 클라인과 힐베르트. 여러분, 클라인은요 프랑스 수학자인데, 이제 그 분야로 치자면 비유클리드 기하학 그리고 군론의 업적을 좀 남기신 분이시고요. 우리한테 이제 유명한 거는 여러분들 들어보실지 모르겠지만 클라인병이라는 다양체가 있어요. 클라인병으로서 유명하죠. 그 클라인이 이분입니다. 오른쪽에 계신 이 힐베르트는 제가 영상으로 또 다뤄드린 적이 있죠. 다비트 힐베르트. 20세기, 19세기 말 최고의 수학자이시죠. 사후로도 현대 수학의 흐름을 이끄신 분입니다. 현대 수학의 선장과 같은 분이시다. 그래서 이렇게 붙는다 치면은 당연히 저는 힐베르트를 뽑겠습니다. 야, 일단 여러분들 갈루아는 이름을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도 같아요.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그 군론의 지대한 업적을 남기셨고, 군, 그러니까 수학 용어로 군, 그룹이라고 하는 군이라는 용어를 이분이 처음 만드신 거예요. 그러니까 군론, 그리고 갈루아 이론을 도입하시기도 하셨고, 유한체에 대해서 최초로 정리하시기도 하셨고, 그리고 또 이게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진 것은 5차 이상의 고차 방정식에 대한 해법을 제시하시기도 하셨죠. 이분께서. 놀랍게도 10대에 다 남긴 업적들입니다. 그러니까 정말 청소년기, 학생 나이에 그 많은 업적들을 남긴 거예요. 이분이 돌아가신 나이가 20살에 돌아가셨어요. 그러니까 한 여인을, 사랑하는 여인을 두고 다른 남자랑 그 권총으로 대결을 한 거예요. 결투를 벌인 거예요. 그래서 결투에서 졌어요, 갈루아가. 그래서 총에 맞아서 사망을 합니다.
20살 그 혈기 어린, 혈기 왕성한 그 나이에 이제 가능한 일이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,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권총을 가지고 결투하는 또 문화가 은근히 횡행했던 때라 가지고 참 하여튼간 안타깝죠. 오른쪽에 있는 뫼비우스 같은 경우는 우리한테 이제 뫼비우스의 띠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시죠. 뭐 분야로 친다면 조합론, 뭐 정수론. 근데 이 분께서는, 뫼비우스는 이제 그 동시대에 있었던, 이분이 이제 독일 수학자신데, 그 동시대에 있었던 수학자가 가우스가 있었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빛을 못 본 케이스가 아닌가. 그렇지만 분명히 훌륭한 또 업적들을 많이 남기신 분이십니다. 그런데 이 둘을 비교하자면 가우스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, 갈루아는요, 이 유년기 시절, 이 10대 시절만 놓고 봤었을 때는 가히 가우스랑 필적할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갈루아가 더 오랫동안 살았으면, 오랫동안 더 연구를 했으면 정말 가우스 못지않은 그런 수학자가 될 수도 있었지 않았을까. 하지만 이 뫼비우스는 분명히 가우스를 <laughs> 넘지는 못했다. 동시대에 살았지만 <laughs> 라고 한다면 저는 갈루아를 뽑겠습니다.